경기를 찾아주신 서포터들의 환호가 들리는데요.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는데요. 경기장엔 지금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킥오프합니다. 친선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도미닉 소보슬라이, 마틴 아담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거칠게 붙어보는데요.
파울인 것 같지만 주심이 휘슬을 불지 않습니다. 파울로 인정되지 않았어요.
오른쪽 잘 봤습니다.
흐름 좋아요.
조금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슛! 살짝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슈팅까지의 움직임 참 좋았는데요. 아쉽습니다.
오른쪽으로 길게 롤란드 살라이 오른쪽에서 치고 올라갑니다. 살라이 크로스. 제치고 나갑니다. 제쳐냈고 뒷공간으로 멋진 원투 패스.
좋은 볼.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패스를 가로막습니다. 도미닉 소보슬라이. 전반 15분이 흘러갑니다. 롤란드 살라이
여기 중요한데요.
슛! 헝가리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을 하게 되겠습니다.
길게 패스.
오, 흐름 좋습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자, 카운터 시도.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왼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마지막으로 열렸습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열렸어요. 슈팅! 들어갑니다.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The goal scorer after 25 minutes is number
자, 멋진 스루 패스에서 골까지 정말 굉장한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아주 좋은 그림이었어요.
21.
무엇보다도 패스 타이밍이 훌륭했고요. 패스 받는 선수도 대단히 좋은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선제골로 앞서 나갑니다. 스코어 1대0.
이렇게 골을 넣으면서 이제 주도권 가져왔거든요. 앞으로의 경기 운영도 여유가 좀 생기겠죠.
오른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자, 빈 공간으로 치고 나가야죠.
마틴 아담. 아, 수비 인원 늘려서 공을 뺏어 보는데요. 롤란드 살라이. 롤란드 살라이 먼 쪽으로.
아, 놓쳤습니다.
슈팅! 골대 밖으로 빗나갑니다.
과감하게 노려봤어요. 좋은 시도예요.
공 빼앗습니다. 반대쪽으로 돌려봅니다. 도미닉 소보슬라이. 마틴 아담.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이 패스는 그대로 골키퍼에게. 마틴 아담 앞으로 스루 패스. 아, 이게 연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중앙에서 왼쪽을 봅니다.
공간을 잘 노렸는데 아쉽네요. 공수전환 좋아요.
슈팅! 이번에도 역습 상황이었는데요. 마무리가 안 됐어요.
네, 공을 빼앗은 뒤에 슈팅까지 걸리는 시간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계속해서 역습을 허용하는 것은 좋지 않거든요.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헝가리 코너킥 두 번째인데요. 연결이 안 됩니다. 라인 밖으로 벗어납니다.
아, 측면 비어 있어요.
자, 역습 기회입니다. 롤란드 살라이.
There will be 1 minute added time.
옵사이드죠. 오, 좋아요.
제치고 나갑니다. 직접 몰고 갑니다. 때립니다. 골포스트 강타. 자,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자, 전반전은 한 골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헝가리 전반전 선제골을 내준 가운데 하프타임이 찾아왔습니다.
공격을 하면서도 수비를 소홀히 해서는 안 되죠.
I'm afraid to tell you that we're expecting traffic to be heavy after the final whistle today.
여기서 추가골을 내주면 점수차가 더 벌어지면서 정말 힘든 상황이 될 수 있거든요.
네, 오늘 경기 이제 후반전으로 계속해서 이어지겠습니다. 후반전 시작합니다.
이 후반전을 어떻게 이끌어 나가느냐가 정말 중요한데요. 경기를 수비적으로 가져가면 골을 허용할 확률은 줄일 수 있겠지만 이기려면 결국 골을 넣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공수를 잘 조절해서 어떻게 역전할 것인가가 지금 시점에서는 정말 중요해 보이네요.
마틴 아담 스루 패스합니다. 소보슬라이 크로 머리로
하!
살짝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선수는 굉장히 아쉬워하고 있습니다만 감독은 응원의 박수를 보내고 있군요.
전방으로 길게 계속 들어갈까요? 슈팅 갈까요?
아, 이거!
슈팅!
아!
드리블에서 슈팅까지 한번 이어봤습니다.
드리블하면서 슈팅 각도를 잘 봤어요. 아주 좋은 시도였습니다.
빌리 오르반, 도미닉 소보슬라이. 패스 좋은데요? 슛! 롤란드 살라이, 살라이 크로스, 헤더! 아, 좋은 크로스 연결이었는데요. 하지만 득점까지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상대 공격수들이 벌써 들어와 있었거든요. 수비에 좀 더 집중해야겠네요.
도미닉 소보슬라이 주장 완장을 차고 나왔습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71,898.
후반 15분이 경과됐습니다. 롤란드 살라이, 도미닉 소보슬라이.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지금 플레이 아주 좋았어요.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줘야 하거든요.
네, 지금처럼 계속 밀고 나가야 되겠는데요.
네, 맞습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19. Coming on the field is
헝가리 첫 번째 선수 교체를 할 것 같은데요.
역시 이 선수의 스피드를 살리고 싶다는 의미겠죠.
number 23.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헝가리 선수 교체 카드가 아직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받았습니다. 벗겨냅니다. 슛! 빠르게 크로스를 올려보냈습니다. 수비가 예상하기 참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슈팅 타이밍은 아주 좋았는데 때리는 순간 힘이 너무 들어갔어요.
뒷공간을 노립니다. 아, 찬스입니다. 자, 좋은 찬스입니다. 결정 지을 수 있을까요? 네, 볼 다시 가져옵니다.
제쳤습니다. 슛! 추가골을 넣는데 성공합니다. 점수차가 더욱더 벌어집니다. 슈팅 전의 드리블이 정말 좋았는데요.
Goal! After 74 minutes is number 21.
그렇습니다. 골문 앞에서 침착한 슛으로 득점. 간단하지만 가장 효과적인 공격 방법 아니겠어요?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16, number 20. Coming on the field, number 7, number 14.
같은 쪽의 벤치에서 또다시 움직입니다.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2대 0입니다.
키프로스로서는 2대 0이란 스코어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았으니까 이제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보여줄 수 있겠네요.
헝가리 코너킥 세 번째입니다. 크로스 빠져나갑니다. 그대로 라인 밖으로 나갑니다. 자, 제치고 올라갑니다. 측면을 따라서 공을 보냅니다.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때립니다. 추가 득점에 성공합니다. 세 골 차입니다. 이대로 승부가 굳어질 것 같은데요.
The goal scorer after 81 minutes is
방금 전에 좋은 드리블을 보여줬는데요.
그렇습니다.
number 21.
드리블 이후에 골문 앞에서 전혀 긴장하지 않고 침착한 슈팅으로 마무리를 했어요.
당연하다는 듯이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점수를 석점 차로 벌리면서 꽤 멀리 달아납니다.
아주 좋은 흐름이에요. 팀 전체가 탄력을 받은 것 같거든요. 상대팀이 흔들릴 때 계속 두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도미닉 소보슬라이, 소보슬라이 크로스. 콘스탄티노스 라이피스 걷어내면서 위기 벗어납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8. Coming on to replace him is
선수 교체 또 한 번 단행합니다.
완전히 지친 모습이에요.
number 17.
기진맥진한 상태로 교체되네요.
도미닉 소보슬라이. 아, 노리나요? 슛! 마틴 아담 슈팅 시도. 시간을 여유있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벗겨냈습니다. 제쳐냈고 왼쪽으로 파고듭니다. 수비가 공을 빼앗습니다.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아, 기가 막히게 자, 막았어요.
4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페널 위험한 상황입니다. 다시 갑니다. 슛! 여기서 터지는군요. 골이 나옵니다. 앞으로 두 골만 더 넣으면 동점입니다.
Goal!
네, 대단했습니다.
Number 23.
부드러운 연결 동작에 이어서 완벽한 마무리입니다.
볼을 받기 전에 다음 플레이를 미리 계획했어요. 덕분에 볼 컨트롤에서 슈팅까지 생각한 대로 매끄럽게 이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헝가리, 이 흐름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을지요? 아, 잘 쳤어요. 공을 빼앗고 버텨냅니다.
간신히 걷어냅니다.
주심이 경기 종료 휘슬을 불었습니다. 헝가리 차이를 끝까지 좁지 못하면서 결국 패배로 기록됐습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헝가리로선 경기 내내 아쉬운 장면이 많이 노출됐는데요.
Hello, everybody, and please join me in wishing a happy wedding anniversary for one of our fan club members.
승리를 위해서는 실수를 줄여나가야만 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중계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해설의 한준희 해설위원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네, 감사합니다.
I can see that you test yourself. Don't.